안녕하세요. 강사 박재환입니다. 자, 여러분들과 중국어 공부를 시작을 해볼 텐데요. 자, 아무래도 첫 번째 강의다 보니까 어, 여러분들께서 중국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부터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 시작할까 합니다. 자, 중국어를 처음 공부하시는 많은 분들과 대화를 나눠보면요, 공통적으로 하시는 걱정거리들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중국어를 아주 쉽게 배우는 공식 하나로 싹 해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우리가 중국어란 언어에 대해서부터 좀 알아야 되잖아요. 중국어는요, 중국어라는 언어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자, 우리말에 나는, 내가, 나를과 같은 은는이가 을를 이런 조사들을 많이 쓰잖아요. 하지만 중국어에는, 중국어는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그런 조사를 사용하지 않아요. 그리고 뭐 나는 집에 갑니다, 가고, 가서, 갑니다, 뭐 감으로, 가요, 막 이런 다양한 어미들이 우리말에 많잖아요. 그죠? 하지만 중국어에는 이런 어미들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말보다 중국어가 훨씬 더 간단하고 단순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너무나도 쉽게 배울 수밖에 없는 언어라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포인트죠. 자, 그럼 그 근거를 제가 어, 한번 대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한 문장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우리가 아직 중국어는 모르잖아요. 단어도 모르고. 그러니까 제가 우리말을 중국어의 형식으로 바꿔가면서 제가 그 근거를 한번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 나는 좋아합니다 라는 문장이 있어요. 그런데 중국어는 어떻다고 했죠? 단순해요. 조사나 어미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 좋아합니다의 나는, 는이 없어져요. 그래서 나가 되고요. 좋아합니다, 좋아합니다, 좋아요, 좋아해서 다 똑같이 좋아하다 라는 원형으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나는 좋아합니다는 어떻게 되죠? 나 좋아하다 라는 가장 단순한 형태의 원형들만 남아있는 그런 문장으로 바뀌는 겁니다. 이게 중국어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복잡한 게 아니라 이렇게 가장 단순한 단어의 원형들만 남는 것이 바로 중국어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고 다른 문장들도 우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는 먹어요는 우리가 중국어 형식으로 바꾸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나는, 그죠? 그러면 나가 되겠죠? 자, 먹어요. 이것도 먹다가 됩니다. 그래서 나는 먹어요는 어떻게 되죠?
나 먹다.
나 먹다.
그죠? 나 먹다가 되는 겁니다. 자, 같은 원리로 나는 봅니다는 어떻게 될까요?
나 보다.
나 보다.
그죠? 나 보다가 돼요. 너무 쉽죠? 자, 하나, 하나만 더. 그는 생각합니다. 이건 어떻게 될까요?
그 생각하다.
그 생각하다.
그죠? 너무 간단하죠? 그 생각하다.
자, 이게 바로 중국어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조사나 어미가 없는 특징들 갖고 있는 단순한 원형들만 남는 게 중국어인데요. 자, 이런 특징 외에도 우리가 영어 배웠을 때 뭐 동사의 변형들 기억하시나요? 뭐 간단하게 비동사 예를 들면 뭐 is, am, are, was, were 뭐 이렇게 뭐 시간이나 아니면 인칭에 따라서 너무 다양하게 변화가 되잖아요. 하지만 중국어에는 그런 동사의 변형도 일체 없습니다. 무조건 중국어는 원형으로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중국어로 문장을 만든다고 하면 단어의 원형과 단어의 원형을 연결만 시켜주면 중국어의 문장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중국어를 할 때 뭐 어떤 언어든지 마찬가지겠지만 가장 중요한 게 어순이잖아요. 그죠? 단어를 연결하는 순서. 그 순서가 중국어의 어순이 우리말의 어순과 같습니다. 거의 같습니다. 자, 왜 거의 같다라고 말씀드리냐면 하나가 다르거든요. 자, 을, 를, 그러니까 목적어에 해당되는 을, 를이 붙어있는 녀석만 문장의 뒤로 보내주면 우리말과 중국어의 어순은 나머지는 같아요. 자, 제가 그, 그게 무슨 말인지 이 문장을 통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나는 밥을 먹는다 라는 문장이 여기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중국어는 우리말과 어순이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하나가 다르죠? 밥을 이라는 목적어, 을, 를이 붙어있는 것만 문장의 뒤로 보내주시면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어순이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바뀌게 되면, 자, 나는 먹는다 밥을인데 간단한 원형으로 남잖아요. 그러면 나 먹다 밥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너무 간단하죠? 여러분들께서는 나머지는 신경 쓰지 말고 을이 붙어 있는 것만, 을이 붙어 있는 것만 뒤로 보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나머지 문장들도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는 영화를 봅니다가 있어요. 자, 나는 영화를 봅니다. 그죠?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되는 건 뭐죠? 목적어만 뒤로 보내주는 거, 을을만 뒤로 보내주는 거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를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나 보다 영화.
나 보다 영화를.
그죠? 나 보다 영화가 되는 거죠. 방금 우리가 나는 밥을 먹는다 했을 때 나 먹다 밥이 됐던 것처럼 나는 영화를 봅니다는 나 보다 영화가 되는 거예요. 영화를만 뒤로 가면 되는 거예요. 자, 같은 원리로 한번 더 해볼게요. 나는 중국어를 좋아합니다. 중국어를 좋아합니다. 자, 이거 어떻게 바꿔야 되죠?
나 좋아하다 중국어.
나 좋아하다 중국어.
그죠? 나 좋아하다 중국어. 자, 여러분들 곧잘 따라 하시는데요. 따라오시는데 여러분들이 벌써 중국어 어감을 잡았다는 얘기예요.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그는 그녀를 생각합니다. 자, 이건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자,
그 생각하다 그녀.
그 생각하다 그녀.
그죠? 그 생각하다 그녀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제가 여기 없는 하나만 더 내볼게요. 나는 너와 먹는다. 자, 이건 어떻게 바꿀까요?
나
나 너와 먹는다.
그죠? 나, 너와 먹다가 되는 겁니다. 자, 왜 너를 뒤로 안 보내주나요? 을를이 안 붙어 있잖아요. 을를이 안 붙어 있는 목적어가 없는 그런 문장에서는 중국어는 그냥 우리말의 어순 그대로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나는 너와 먹는다는 나, 너와 먹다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혹시 我爱你라고 들어보셨나요? 자, 我爱你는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는 중국어죠. 그죠? 많이 들어보셨죠? 여기서 我는요, 나를 뜻해요. 그리고 爱는 사랑하다라는 뜻이고요. 你는 너를 뜻합니다. 나 사랑하다 너. 자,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이거 우리 바꾸면 어떻게 되죠? 나는 너를 사랑합니다. 나 사랑하다 너. 그죠? 我爱你, 나 사랑하다 너. 그죠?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방금 중국어의 어순, 중국어의 어감을 그대로 살려주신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걱정하지 마시고, 자, 그러면 이렇게 단순한 언어, 단순한 문장 말고 좀 더 긴 문장이 됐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자, 나는 영화를 봅니다 해서 나는 오늘 영화를 봅니다가 됐어요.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나 오늘 보다 영화.
그죠? 나 오늘 보다 영화, 영화를 뭐 이렇게 해도 되고요. 영화, 그죠? 목적어만 뒤로 보내주는 거. 나머지는 어순이 똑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른 문장의 형식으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자, 그는 잘생겼다. 이건 어떻게 하죠?
그 잘생기다.
그 잘생
그죠? 그 잘생겼다. 그대로 해주시면 되고요. 어, 오늘 이 요리 아주 맛있네요. 이거 좀 복잡해 보이는 이 문장. 어떻게 바꿀까요? 똑같이 가주시면 돼요. 자, 한번 해볼까요?
오늘 요리
이 요리 아주 맛있다.
그죠? 오늘 이 요리 아주 맛있다. 우리말과 어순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영어를 배웠을 때 굉장히 힘들게 배웠었던 의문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자, 의문문 막 영어 막 바뀌잖아요. 그죠? 중국어는 역시 똑같이 그냥 그대로 가시면 돼요. 자, 그는 언제 옵니까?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그는 언제 옵니까? 어떻게 될까요? 그 언제 오다 하고 물음표 붙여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다른 좀 더 긴 문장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자, 어, 오늘 회의 언제 시작합니까?
오늘 회의 언제
회의 시작하다.
그리고 물음표 붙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너무 간단하죠? 어떻게 의문문이 되든 아니면 그냥 뭐 잘생겼다라고 하는 그런 형용사가 나오든 이런 거 상관없이 중국어와 우리말의 문장은 어순이 같습니다. 하나만 주의해 주시면 되죠? 을을이 붙는 것만 뒤로 보내주시면 된다는 거. 이렇게 중국어는 단어의 원형들끼리 연결해 주시는 것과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포인트만 잘 기억을 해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중국어 공부를 하실 때 어, 어떠한 난관에 부딪혀도 쉽게 돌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가르쳐 드린다는 공식 바로 이런 것이고요. 자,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정말 쉽고 재밌게 중국어를 가르쳐 드릴 테니까요. 어, 많이 들어주시고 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강사 박찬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